나이가 들면서 절대 조심해야 할 질병 10가지. 1. 고혈압 hypertension. 고혈압은 흔히 조용한 살인자로 불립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혈압을 가지고 있어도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져 심장, 뇌, 신장 등 주요 장기에 부담을 줍니다. 장기적으로 고혈압을 방치하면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고혈압 예방의 핵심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먼저 식단 조절이 중요합니다. 짠 음식을 줄이고 과일과 채소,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고혈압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2. 당뇨병 diabetes. 당뇨병은 인슐린 분비나 기능에 문제가 생겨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갈증이 심해지거나 피로감, 시야 흐림, 상처 치유의 지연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신경 손상 등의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당뇨병 예방을 위해서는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류를 줄이고 통곡물, 채소, 단백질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권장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3. 심장병 heart disease. 심장병은 심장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질환을 포괄하는 용어입니다. 주로 관상동맥 질환이 가장 흔하며 이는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제한되면서 발생합니다. 가슴 통증, 협심증, 숨가쁨, 피로감 등이 주요 증상입니다. 심장병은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비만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방 방법. 심장병 예방을 위해서는 먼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적은 식단을 유지하고 충분한 섬유질, 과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흡연은 심장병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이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심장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뇌졸중 스트로크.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거나 뇌내 혈관이 터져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급작스럽게 발생하며 한쪽 얼굴이 처지거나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신속한 치료가 중요한데 치료가 지연되면 영구적인 뇌 손상이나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뇌졸중을 예방하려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주요 위험 인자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포화지방을 줄이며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5. 치매 dementia. 치매는 기억력, 인지능력, 언어능력, 판단력 등 여러 정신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건망증으로 시작되지만 점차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악화됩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알츠하이머병으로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방 방법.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독서, 퍼즐 맞추기, 악기 연주 등 지적 활동을 통해 뇌를 활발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과 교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 지중해식 식단 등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뇌혈류를 촉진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6. 골다공증 osteoporosis. 골다공증은 뼈의 밀도가 감소하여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가 자연스럽게 약해지지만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골절이 발생하고 나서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방 방법. 골다공증 예방의 핵심은 충분한 칼슘과 비타민 D 섭취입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 등 유제품을 통해 칼슘을 보충하고 햇빛을 통해 비타민 D를 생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체중 부하 운동, 걷기, 달리기, 근력 운동 등을 통해 뼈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뼈 건강에 해로움으로 피해야 합니다. 7. 관절염 arthritis. 관절염은 관절의 염증으로 인해 통증, 부기, 뻣뻣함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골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골관절염은 관절의 연골이 닳아 생기며 류마티스 관절염은 면역체계가 자기 신체를 공격해 생깁니다.
관절염은 주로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지만 젊은 사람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관절염 예방을 위해서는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져 관절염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관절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영이나 요가와 같은 저충격 운동이 좋습니다. 영양소 섭취도 중요한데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8. 폐질환 COPD. 폐질환은 폐의 기능이 손상되어 호흡이 어려워지는 질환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는 가장 흔한 형태로 주로 흡연이 원인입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기침이나 가래로 시작되지만 점차 호흡 곤란, 피로감 등이 나타나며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폐질환 예방의 가장 중요한 방법은 금연입니다. 흡연은 폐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또한 오염된 공기를 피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환경적 요인에 대한 대처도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기나 독감이 악화되지 않도록 예방 접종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9. 암 cancer. 암은 세포의 비정상적인 성장이 통제되지 않고 증식하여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암은 신체의 거의 모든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종류에 따라 증상과 경과가 다릅니다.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 발견되었을 때는 이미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예방을 위해서는 금연, 절주, 건강한 식단 유지가 기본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암검진은 조기 발견을 가능하게 하며 암으로 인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 피부암 예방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우울증 depression. 우울증은 지속적인 슬픔, 흥미 상실, 무기력감, 수면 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정신건강 질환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질병, 사회적 고립, 경제적 문제 등으로 인해 우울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울증은 단순한 기분 저하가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심각한 질환입니다. 예방 방법. 우울증 예방을 위해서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외로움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교류, 지역사회활동 참여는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는 기분 안정에 기여합니다. 심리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10가지 질병은 나이가 들면서 특히 주의해야 할 중요한 건강 문제들입니다. 조기 예방과 관리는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장수와 웰빙의 열쇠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요.